패스트트랙 재판이 어제 결심되었습니다. 지금 작금의 대한민국의 의회 독재와 사법 독재를 가속화한 사건이기 때문에 다시금 반추해 봅니다. 이천십구 년 당시 민주당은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제 통과를 좌파, 좌파 장기 집권을 위한 핵심 법안으로 판단하고 무리하게 강행했습니다. 결국 이 법안들은 어, 헌법적 기본 질서를 침탈, 침탈하는 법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또 다른 우리가 유의해서 볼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패스트트랙에 상정하기 위해서 하루에 두 명의 의원을 그 의사에 반해서 사보임했습니다. 오신환 의원과 권은희 의원을 강제로 사임시키고 그 자리에 다른 의원을 보임시켜서 패스트트랙에 태운 것입니다. 한마디로 의회 민주주의를 폐퇴시킨 사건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 구호제창 그리고 철야 농성, 연좌 농성으로 맞섰고, 민주당은 갑자기 민주당과 국회의장은 빠루와 해머를 반입하면서 한마디로 의회를 폭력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빠루와 해머를 들고 문을 뜯는 것은 민주당이었습니다. 이것을 지휘하는 박찬대 의원의 얼굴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은 어떻게 이들이 호도했느냐? 저희는 이 문틈으로 들어온 빠루를 압수했고 그 압수한 빠루를 민주당의 폭력의 증거로 제시했습니다. 그 폭력의 지-, 증거로 제시하는 저의 사진을 나빠루라고 명명하면서 한마디로 폭력 정당의 이미지를 저희 당에게 씌운 것입니다. 근데 이 사건의 의미가 뭐냐? 결국 지금의 의회 독재를 가속화하는데 이 사건의 기소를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작년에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을 민주당이 모두 차지하는 그런 의안을, 안건을 상정하려고 할 때 저희 중진 의원들이 의장실에 가서 항의했습니다. 그 당시 박찬대 원내대표가 저희에게 다가와서 하는 말이 의장실에 이렇게 항의하고 의장님 못 가게 하는 것 바로 경호권 발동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지금 상임위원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의원들의 발언에 경고하고 퇴장을 명합니다. 토론은 형해화되었습니다. 한마디로 패스트트랙 기소는 의회 독재를 가속화시켰습니다. 패스트트랙의 기소는 또 무엇을 만들었느냐? 지금의, 어, 검찰 해체를 넘, 넘은 대법원장 사퇴라든지 내란 재판부라든지 하는 한마디로 위헌적인 주장을 서슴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여기에 침묵하는 것은 그 당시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고 이것은 국회의원으로서의 헌법상 책무를 방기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용기 있게 국민과 함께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헌법 질서 파괴가 결국 대한민국을 북한식 일당 독재 국가로 만드는 것임을 명명백백하게 알려야 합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 파이낸셜뉴스.